자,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유튜브 크리에이터 비쌈입니다. 오늘의 게임은 바로 SCP. 응? 방금 뭐 나온 거죠? 잠깐만요. 방금 뭐 SCP 나온 거야. 어쨌든 그러므로 <clears throat> 오늘은 제가 공포의 끝판왕 바로 SCP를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전 영상에 보시면 이념의 유튜브의 멤버이신 김리아님께서 리뷰를 해주셨던 바로 이 게임. 자, 이렇게 리뷰를 했습니다. 아, 이건 빨리 보여드릴게요. 왜냐면 빨리 보여주면 끝나요. <clears throat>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이 끝판왕들을 차례차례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주님 안녕하세요. 주주 앉아요? 주주님 앉아요? <laughs> 아, 주주님 안 자시는구나. 어우, 안 자시는 분도 많네. <clears throat> 자, 오늘은 여러분들 공포의 로블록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한번 게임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. Let's play game. 어디로 가니? 이거 불섭 <clears throat> 잠깐만요. 불섭 이거 무료인가? 제가 불섭 무료해야 되는데. 아, 불섭이 10이네요. 5록스만 더 있으면 만들 수 있는데, 까비. <coughs> 아니, 나 보란 적 없어. 갑자기. 아니, 왜, 아니, 왜 이러면 내가 어떻게, 아니, 왜, why, I, 센즈 아직도 하는구나, 센즈. <clears throat> 자, 여러분들. 자, SCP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오늘은, 레드님 안녕하세요. 레드 안 자니? 너 내일 학교 가야 된다 하지 않냐? 아이씨. 나는 여기를 왜 해야 되는 건지 이도 몰라. 자, 어쨌든 이 옆에 유령 뭐야, 무섭게. 자, 어쨌든 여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이제 한 번 들어온 이상 못 나가.